곡성군 경면의 괴정마을입니다. 올 들어 첫눈이 내리던 날 남도 지오그래픽 카메라가 마을을 찾았는데요. 가을 거지를 모두 끝내고 집집마다 겨울날 채비가 한창입니다. 금실 좋은 부부가 직접 키운 콩으로 정성껏 메주를 빚고 옛날 방법 그대로 엿을 만드느라 이맘때면 달콤한 내음이 가득 퍼지는 마을입니다.
내일 오후에
네, 젊은 사람들은 떠나고 연로하신 어르신들만이 남아서 고향을 지키는 것은 역시 괴정마을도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마을 어르신들의 늦깎이 도전이 시작이 되면서 마을 분위기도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대체 괴정마을에서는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동네 사랑방이나 다름없는 가게에 사람들이 오순도순 둘러앉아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내일 인터넷 뱅킹하고 마우스를 잡고 이게 어디를 들어가, 나는 지금 어디를 들어가야겠다 하는데 엉뚱한 데가 터져가지고 난리가 나요.
손가락만 움직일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는 정신만 있고 하면 할 수 있다는 거. 음, 그렇기 때문에 음, 죽는 날, 죽는 날까지 예, 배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컴퓨터의 그 현명한 <clears throat> 방법이 한 게.
요, 요걸로 콕콕 찍어도, 요걸로만 콕콕 찍어도.
<clears throat> 어.
여기는 그렇지만 이걸로 콕콕 독수리 떡국이라고 그런 거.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들의 대화 주제는 다름 아닌 컴퓨터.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배우면 안 돼요.
이런저런 경험담이 쏟아집니다.
어렵도는 안 끝맹인데 그 이거 한번 길이 늘기가 한번
야,
처음에 배우,
시작하기가 문제더라고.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컴퓨터를 배우겠다는 일념 하나로 함께 한자리입니다.
기술의 면 음, 많이 좀 가르쳐 주시오.
그러니까.
그리고 이 양반한테도 좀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가 없으면 못 살겠다는 그런 경지가량, 경지가량 올라갈 수 있게 그런 노력들 <clears throat> 하랍니다.
오늘 괴정마을의 컴퓨터 신세대 노점래 씨 집에 마을 사람들이 찾아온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점래 씨가 컴퓨터를 배우고 난 후부터는 미국에 사는 딸내와 직접 얼굴을 보고 얘기를 나눈다는 말을 전해들었기 때문인데요. 익숙한 손놀림에 화상통화 연결 성공. 사실 컴퓨터 고수 점래 씨네에서는 사흘이 멀다 하고 펼쳐지는 풍경입니다.
혜인이는
자죠.
자, 혜인이를 봐야 되는데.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그래. 이렇게 얼굴 보고 직접 움직이는 거 보고 하니까 엄마 진짜 컴퓨터 배운 거 아빠가 하신 말씀 들었지? 그래도 처음엔 컴퓨터 다 때려 부수건다고 난리가 나셨는데 지금은 그래도 다행이다.
허무꼴 잊어버리는 소리야.
나이 들어서 컴퓨터가 무슨 소용이냐고 했다는 남편. 아내가 자리를 내주자
앉아서
아니, 아니야.
그제서야 딸과 마주합니다.
선아야,
예, 아빠.
아빠 보이나?
예, 괜찮으세요, 몸은?
어, 괜찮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차, 차도가 좋아져.
음, 음, 얼굴은 할만해.
응. <laughs>
그래요. 저희는 항상 걱정이 되는 게 멀리 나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디 아프실까. <clears throat>
자식은 주름진 부모님의 얼굴에 목이 메이고 그 모습이 행여 자식에게 짐이 될까 가슴 졸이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 이제 그런 생각이 그냥 이제 나왔어.
선아야, 우리 걱정은 하지 말고 니네들 공부 열심히 해서 내년 정도로 나오게 하고 우리 혜인이 많이 배워가지고 와서 나중에 한국 와서 한국 공부도 잘하고 그렇게 해라.
예.
지켜보는 사람들도 행복해지는 것이 컴퓨터 배울 마음이 절로 듭니다.
아니, 우리 아들놈이 내년 일월달에 지금 호주로 어학연수를 간다던데 아까 그 형수같이 형수같이 그러게 했으면은 나도 좋겠다.
꼭 해야 돼. 응. 아이, 금방, 금방 하지, 이제 배워. 애들하고 통한 것이 가장 제일 신기하고, 음. 이제 그전에는 이제 그런 정도 모르고 못, 못 배우게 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애들하고 통하고, 얼굴 보고, 손지들 보고 하니까 가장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지금은 이제 내가 보고 싶다. 내가 배우고 싶다.
해서 나쁠 건 없지. 진짜 좋은 거야.
그래요.
진짜 좋은 거야.
아이고
앞으로는 컴퓨터 세상이야. 컴퓨터 아니면은,
가방끈이 짧아서 그러지 뭐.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옛날하고 틀리고 가방 그 짧은 사람도 컴퓨터 다 배울 수 있어요. 음, 자기만 한다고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뭐든지.
아, 그렇죠.
컴퓨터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괴정마을 사람들입니다. 어느덧 한 해도 저물어가고 다가올 겨울 채비에 마음만 바빠지는 시절입니다.
아니 또 내일
해마다 이맘때면 괴정마을의 아낙네들은 엿을 만듭니다. 주거니 받거니 손과 마음이 척척 맞아야 하는 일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 안구더라고. 보면 엄청 아파져.
이 바쁜 와중에 귀가 솔깃해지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이거 아직 그 양반이 삼, 삼 주간을 가, 가, 다니면서 같이인데 컴퓨터. 컴퓨터가 있어요? 어, 오늘 시간 열 대나 갖다가 놔놨다.
열 대나?
열 대나 갖다 놨어.
에이.
뭐, 어디서 갖고 왔을까? 돈에서 지원했겠지 뭐.
아까 그 지봉이 아저씨가 뭐 저 컴퓨터 서
게임도 하고 그 컴퓨터를 갖고 다 하잖아요. 그게 그냥
여러 가지를.
컴퓨터를 저런 각시들나 하지 우리 칠십 넘은 사람들은 제배웠어.
아. 안 웃으면 뭐 거시기 열어버려 딱 받아보는 이제 우리가 오늘 혼자 시간 배우러 가야 주말 냉겨는.
오늘 저녁 컴퓨터 교육이 있다는데 배울 수만 있으면 더없이 좋으련만 선뜻 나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골에 살면서 가난한 게 밥, 밥도 못 먹고 살 정도인 게 딸내 데리고 그런 게 안 가르치지. 오빠들은 국민학교 정도는 나오고 내국으로 오빠가 둘 있는데 나는 가인애다고 아무것도 안 가르치고.
옛날에야 너나 없이 학교 문턱 넘기가 어려웠던 시절 이름 석자 배우고 쓰기가 쉽지 않았던 지난 세월입니다. 그런 만큼 컴퓨터를 배우는 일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지요.
배워봐야 알겠지요. 좋을란가 나쁠란가. 순전 컴퓨터하고 뭐이고 앞에 앉아보들 안 했은 게.
아, 이따 컴퓨터 배우러 가서 우리들 잘해서 우리 요 열심히 농사진 농산물 인터넷에다 올려갖고 제값 받고 비싸게 좀 팔자고 부자 되게 우리 마을.
잘 해봐야지. 그래야지.
아시안 요새
과연 컴퓨터 배우기에 성공할 수 있을런지 궁금하기 그지없습니다. 서둘러 연 만드는 일을 끝내고 돌아온 집. 하지만 여전히 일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까 실을 많을 때 해봤게.
생각해보면 평생을 두고 늘 일이 우선이었습니다.
그 전에 우리 그때는 공부보다도 여자들은 당연히 애기 시집가면 애기 낳고 살림하고 그런 거 이제 뭐 공부가 뭔 저기 마 소리지.
마을 사람들 앞에서야 큰 소리 뻥뻥 쳤던 순엽씨.
오토바이로 갈라다가 제발 차가 같이.
하지만 나이 들어 무언가를 배운다는 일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컴퓨터라니요.
웃기는 한데 <laughs> 어떻게 언제 다 그걸 배워서 하냐고. 우리는 일이 많은데.
주저하는 아내의 속마음을 남편이 모를 리 없는데요.
농촌에서 살다가 이제 이 컴퓨터 배워가고 인터넷 설치 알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내가 농사진 농산물 또 인터넷에 띄워서 그래도 한 푼이라도 더 받고 또 질 좋은 농산물 만들어서 뭐다 이제 조금이라도 더 저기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지.
조금 하면 이거 쉬워요.
못할 것 같아요. 하도 공부한 지가 오래돼갖고 이제 언제 공부를 해. 어떻게 안 해봤는데.
아니 맞다고 배워 배워 주는데 저것도 해나와 해와 해나가니.
쉬 마음을 정하지 못하는 아내 모습에 남편 마음도 편치가 않습니다. 자꾸만 주저하는 아내에게 방 한구석에 놓인 컴퓨터를 보여주는데요.
어, 이것만 있어.
저 치는 거 뭐 그런 거 그런 걸 싹 가져가 버려서 이것만 남았는 거.
어디 있는가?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없는 탓에 구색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한 컴퓨터입니다.
이제 이백오십 서프냐 없어서 이제 지는
그 모습에 마음만 더 심란해지는지 아내가 그만 뒤돌아서는데요. 비록 지금이야 컴퓨터라고 할 수도 없는 모양새지만 언젠가 제 구실을 톡톡히 하리란 것이 남편의 바람입니다.
근데 나는
그러려면 무엇보다 아내의 참여가 필요한 일인지라 적극적인 설득작전이 펼쳐집니다.
감에 가서 저기 이탈도가 많이 돼야. 배우려고 하면 내가 꼭 열심히 배워서 잘 배워갖고 인터넷이라도 띄우고 그 정도는 돼야 겠다 하고 열심히 배워야지. 그것을 자신감 미리서부터 해보다는 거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돼가?
자신이 없지.
왜 자신이 없어?
그거 어떻게 해, 배워. 한 번도 안 해본 적이라.
한게 가서 열심히 해야겠다고 노력만 하면 돼. 뭐든지 안 되는 거 어디가 있어. 그 잘 배울지 안 배울지는 몰라도 이제 해봐야지. 한번 열심히 배워봐야지.
노력을 해야 돼.
<laughs>
우리는 여자가 가르쳤으면 좋겠는데, 남자보다.
그게 마찬 남자도 마찬가지야.
<laughs> 그래도 남자는 좀 수치심 같은 게 좀 여자보다 덜하잖아요.
여자가 가르칠 때 <laughs> 아이고 하지 말어.
근데 여자, 여자들은 또 남자가 가르쳐갖고 또 모르는 사람도 안 몰라. 또 아는데도 <laughs>
어느 사람에게서도 괜찮아지, 어쩌. 아이고.
아이고, 누구 가시는 얘기도 못하더라. 그까 싶은 게 또 미안하지.
아이고. 자신감을 갖고 배우면은 못, 못할 게 없어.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은. 근데 미리서부터 포기를 하고 자신이 없면 지나면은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어려서 막 공부하려면 힘들잖아요. 이
아내의 여린 마음을 다독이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든든한 남편. 왠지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습니다. 저녁 시간, 하루 일을 마친 괴정마을 사람들이 하나 둘 마을 회관으로 들어섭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이 인터넷 공간상 폴더, 폴더라는 게 뭐냐면 바로 창고를 의미합니다. 폴더는 바로 그 창고고, 또 파일, 파일은 뭐냐면 아까 그 나라, 또 감자, 이게 파일입니다.
하루 왼종일 고된 일에 지치기도 했으련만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그저 신기하기만 한 우리 어르신들.
아시겠죠? 이게 창고 속에 벼 또는 고구마, 감자 이거 들어가면
잔뜩 상기된 얼굴에 열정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막상 마우스를 잡는 것부터 서툴기만 한 것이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요.
폴더가 만들어 있어요. 만들어 있어요. 이게 누르고 삭제가 있죠. 이렇게 삭제를 합니다.
배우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지만 당장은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조차도 쉽지가 않습니다.
예. 자, 또, 또 폴더에 삼 있죠. 자, 해보세요. 자, 여기 전화. 내가 가르쳐줄게.
솔직해요. 솔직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우스를 손에 쥐어보는 할머니.
자, 마우스. 뭐냐면 마우스라는 것은 손을 잡고 이 컴퓨터를 하기 위한 하나의 그 도구예요.
강사 손에 이끌려 이리저리 움직여보는데요.
G 모양으로 생겼죠?
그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던 할머니, 마우스가 뭔지 이제 아시겠어요?
이게 뭐라고요, 어머니? 그, 맞네.
아우스, 아우스.
이름은 잘 몰라도 기분만은 좋습니다.
그 보이죠? 그러면 일단은 인터넷 넘기를 시작해요.
늦은 시간까지 컴퓨터 교육이 이어집니다. 한참 설명을 들은 후에야 겨우 글자판 위에 손을 올려놓는 할머니. 하지만 무엇을 눌러야 할지, 혹시 잘못 누르면 큰일이라도 날까 싶어 주저하시는데요. 든든한 지원군들이 그 곁을 지켜줍니다. 컴퓨터가 낯설기는 해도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입니다.
나중에라도 진짜 선생님 안 계실 때에 우리가 저렇게 그걸 모르면
그거 잘 된 것 같아요, 어머니.
아직 몰라 아무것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온 깨자
예.
왜
그거 보고.
이제 이 컴퓨터만 이제 배워갖고 잘할 수만 있으면은 이제 게임도 하고 이제 그래야지라.
이걸 뭔지 알아야 돼. 인터넷 폴더는 이걸 쓸 수가 없어. 쓰면 거야. 쓰지 않고
게임도 하고. <laughs>
이제 처음이지만 이 컴퓨터 이걸 충분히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 그 열심히 배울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어떠세요?
아, 있습니다. 아, 최대한 끝까지 한번 해보렵니다.
늦깎이로 컴퓨터 배우기에 도전하신 괴정마을 어르신들, 나이를 잊고 용기를 내신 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비록 그 걸음이 더딜지라도 그 길 끝에서 기다리는 환한 웃음을 위해 앞으로 앞으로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네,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들께서 긴장된 얼굴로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시는 모습이 가슴에 참 많이 남는데요. 어, 낯선 것에 대한 두려움.